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대한민국 건국의 걸림돌, 좌우합작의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대한민국 건국의 걸림돌 좌우합작이 공산주의자들의 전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좌우합작을 외치며 만든 건국준비위원회가 실상은 공산정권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건국의 걸림돌이었다는 사실도 들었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모호한 좌우합작 정책이 우리의 건국을 늦추는 한 요인이 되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오늘은 좌우합작으로 무산될 뻔한 대한민국 건국의 위기 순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방 후 혼란에 빠진 한반도의 독립 문제가 드디어 국제회의에서 논의되었습니다. 그 회의가 바로 모스크바 삼상회의입니다. 모스크바 삼상회의는 1945년 12월 16일부터 26일까지 열흘간 소련 모스크바에서 열린 회의입니다. 삼상회의란 영국, 미국, 소련의 외무장관들이 주도한 회의라서 붙여진 명칭으로 영국의 어니스트 베빈, 미국의 제임스 번즈, 소련의 바체슬라프 몰로토프가 2차 세계대전 후 처리해야 할 국제 문제에 대해 논의한 회의입니다. 2차 세계대전 중이었던 1943년 11월 카이로 회담에서 한국의 독립 문제가 처음 거론된 이후 곧이어 테헤란에서 한국 독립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가 거론되었는데 그 핵심은 한반도의 완전한 독립까지 4개국의 신탁 통치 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소련은 테헤란 회담을 근거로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한반도의 신탁 통치를 제안했고 미국도 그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신탁 통치의 실행 방법과 절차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미국과 소련은 서로 다른 입장을 취하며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소련에 의해 분단된 한반도의 분단 상황부터 원상 복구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둘로 갈라진 한반도의 행정을 하나로 통일한 후 네 나라가 5년에서 10년 동안 신탁 통치를 하면서 한반도의 완전한 독립을 추진하자는 것이었죠.
그러나 소련은 한반도의 행정통일과 분단 정지 등 모든 문제를 미소공동위원회를 구성하여 상의한 후 그 결정에 따라 처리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소련의 주장대로라면 미소공동위원회에서 미국과 소련이 합의하지 못하면 한반도의 분단 상태는 계속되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이 소련의 강력한 주장에 마지못해 동의하며 한반도에 미소공동위원회를 설치하여 미소공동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한반도에 임시정부를 설치하고 5년 동안 신탁통치를 통해 한반도의 독립을 도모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신탁통치 소식이 한반도에 들려오자 이승만 박사와 김구 선생을 비롯한 우익 진영은 신탁통치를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더구나 임시정부를 구성하는 문제에서 좌우합작 임시정부를 구성한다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죠. 모스크바 삼상회의를 통해 미소공동위원회가 결성되고 좌우합작 임시정부의 이야기가 오고 가자 이승만 박사는 좌우합작과 신탁통치 반대 운동을 펼치며 1946년 4월 15일부터 영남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 유세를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신탁통치 반대에 힘을 실었습니다. 좌익 역시 신탁통치 소식을 처음 접했을 당시 우익과 한 목소리를 내며 신탁통치를 반대하다가 며칠 후 소련의 지령을 받고는 바로 입장을 바꿔 신탁통치 찬성을 외치며 우익과 대립하게 되었습니다. 좌익 세력에게 선동된 사람들이 신탁통치 지지에 가담하면서 한반도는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모스크바 삼상회의의 결정에 따라 미소공동회담이 열린 곳은 서울이었습니다. 소련 측 대표단은 미소공동회담에 참석하기 위해 서울에 왔습니다. 1946년 3월 20일 덕수궁 석조전에서 미소공동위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회담의 가장 중요 쟁점은 신탁통치를 위한 임시정부를 구성하는 문제였습니다. 소련은 우익이 신탁통치를 반대하니 우익을 배제하고 신탁통치를 찬성하는 좌익과 좌우합작 세력만으로 임시정부를 구성하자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의견은 달랐죠. 아무리 우익이 신탁통치를 반대한다고 해서 배제시킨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우익과 좌익이 모두 포함되는 임시정부를 구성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다음 회의로 결정이 미루어졌습니다.
미소 공동회담이 한반도 공산화를 위한 소련의 공작임을 확신한 이승만 박사는 영남 지역 유세를 마치고 호남 지역 유세를 시작하면서 6월 3일 전라북도 정읍에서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결단, 정읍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이승만 박사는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나 위원회를 조직하자고 호소했습니다. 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에 대응하는 과도정부를 세워 북한 지역에서 소련군, 공산군을 몰아내고 통일정부를 구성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미 북한은 소련에 의해 공산화가 끝난 상황에서 좌우합작 임시정부를 만든다는 것은 남한마저 소련의 제물이 되는 것이었고 북한을 소련의 손아귀에서 건져낼 기회조차 잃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승만 박사는 남한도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정부를 구성한 후 북한을 구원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 당시의 상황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이승만 박사의 정읍 발언을 남북 분단의 원흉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남북 분단의 원흉은 소련과 그 추종 세력 김일성이었다는 것이 역사가 말하는 진실입니다. 소련의 속내가 한반도 공산화였기 때문에 미소공동회담은 애초에 결론이 날 수 없는 회담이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미소공동회담이 의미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1947년 9월 17일 한국의 독립문제 해결을 유엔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유엔은 미국의 요청을 받아들여 1947년 9월 23일 한반도의 독립문제를 의제로 채택하였고 소련은 기다렸다는 듯이 미소공동위원회 결렬을 선언했고 미소공동회담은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1947년 9월 23일 유엔의 의제로 채택된 한국의 독립 문제는 9월 28일 유엔 총회 정치위원회에서 본격적인 심의에 들어가 미국 측 결의안과 소련 측 결의안이 열띤 경합을 했습니다. 미국 측 결의안의 핵심은 한반도에서 국회의원 선거를 실시해 정부를 구성하도록 돕자는 것이었고, 소련 측 결의안은 한반도 문제는 한국 사람끼리 해결하도록 하고 외국 군대, 즉 미국과 소련은 한반도 밖으로 철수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언뜻 들으면 소련이 더 우리를 존중하는 듯 보이지만 소련의 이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소련은 절대 북한의 공산화를 멈출 생각이 없었고 미국이 한반도에서 철수하자마자 소련은 압록강을 건너 다시 들어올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1947년 11월 14일 유엔 총회는 미국 측 의견이 대거 반영된 결의안을 채택하고 표결에 붙여 한반도의 독립을 위해 남북한 단일 선거를 실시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결의 내용을 잠시 살펴볼까요? 한국의 독립 문제에 대한 유엔 총회 결의안은 두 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부분을 보면 단일 선거로 선출될 한국의 대표들은 한국에 주둔하는 군정 당국들에 의해 임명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인민들에 의해 실제로 정당하게 선출돼야 하기 때문에 그 선거의 정당성을 위해 한국 전역을 여행하며 선거를 감시하고 협의할 권한을 가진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을 즉시 구성한다는 것입니다. 결의안의 두 번째 부분에서는 선거를 감시하기 위해 한국에 파견하는 한국 임시위원단은 총 9개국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 중국, 엘살바도르, 프랑스, 인도, 필리핀, 시리아, 우크라이나 공화국의 대표로 구성한다는 것과 한반도에서 시행될 선거의 방식은 성인 보통 선거제에 기초하여 비밀투표 방식에 의해 실시될 것이며 선출된 대표들로 국회를 구성하고 한국의 독자적인 정부를 수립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것입니다. 또 선출될 대표들의 수는 각 선거구의 인구 비례로 선출한다는 것이며 이 모든 선거는 한국 임시위원단의 감시하에 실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거가 끝나고 국회가 구성되고 정부가 구성되면 정규군을 조직하고 정규군에 포함되지 않는 모든 군사단체 및 준군사단체들을 해체하고 남북한의 군사령부 및 민정당국으로부터의 정부의 기능을 인수하고 가능하다면 점령군들은 90일 이내에 빠른 시일 내에 남북한으로부터 완전 철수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거감시위원단은 자기들의 활동을 통해 내려진 결론들을 유엔 총회에 보고하고 만약 문제가 있을 경우 남북 단일 선거에 관한 문제들을 유엔 소총회와 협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유엔 총회에 남북 단일 선거 결정이 전해지자 남한 내 거의 모든 정치 세력들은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해방 후 2년이 지나도록 온전한 독립을 이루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야 독립된 정부가 구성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우익 진영에서는 유엔 총회의 남북 단일 선거 결의가 발표되자마자 유엔 결정 감사 및 선거 촉진 국민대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단일 선거 결사 반대를 외치며 유엔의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반발했습니다. 그런데 남한에서도 심상치 않은 기류가 발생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남북 단일 선거를 해서 정부를 구성하고 한반도에서 소련을 몰아내자며 유엔의 결정을 환영한 반면 이제껏 이승만 박사와 한 목소리를 내던 김구 선생은 남북 단일 선거를 반대한다며 북한 편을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북한과 소련의 단일 선거 보이콧 상황에서 남한만이라도 선거를 하자고 주장한 이승만 박사의 의도는 북한은 이미 소련에 의해 공산화되었으니 남한도 선거를 통해 자유민주주의 정부를 구성해야 북한을 소련의 손아귀에서 건져내 통일된 정부를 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김구 선생은 북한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북한과 분단되는 것만을 염려했던 것이죠. 이승만 박사는 공산주의와 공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며 남북 단일 선거를 독려했습니다. 이 박사는 공산주의가 얼마나 무섭고 악랄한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꿈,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되는 거룩한 나라의 건국을 위해서는 공산주의와의 연합은 절대 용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김구 선생은 체제야 어찌되든 통일만 하면 된다는 생각에 빠져 통일된 나라의 건국을 위해서는 공산주의와 손잡는 것이 문제가 안 된다는 입장이었던 것이죠. 그리고는 자신이 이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며 1948년 4월 19일 38선을 넘어 북한으로 김일성을 만나러 갔습니다. 김구 선생은 북한에 가서 김일성과 430 공동선언을 했습니다. 이 선언의 핵심은 선거를 절대 안 할 것이고 한반도에서 외국 군대 미군 철수를 하기를 강력히 주장하고 우리 민족끼리 잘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즉 북한과 손을 잡고 좌우합작의 길을 가자는 것입니다.
북한에 간 김구 선생은 공산화된 북한의 실상을 보았고 지금 당장이라도 북한이 남한을 침략한다면 남한은 완전히 망하게 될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남한으로 돌아온 김구 선생은 북한의 실상에 대해 그리고 공산주의에 대해서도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김구 선생은 한반도의 위험을 보았으면서도 그 위험을 경고하지 않은 무책임한 사람이었다는 것이 씁쓸한 팩트입니다. 김구 선생의 침묵은 언젠가는 반드시 재평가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2000년 6.15 공동선언이나 2007년 14 남북 정상선언은 절대 연합할 수 없는 적과의 연합이었습니다. 연방제 통일은 대한민국을 공산주의의 제물로 바치는 적화 통일이라는 것을 정말 저분들은 모르고 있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난 정권의 판문점 선언 역시 김구 선생의 430 선언과 같은 적과의 연합, 적화 통일을 찬성하는 가짜 평화협상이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자칫 잘못하면 건국도 하기 전에 공산화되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도 가지지 못할 뻔했습니다. 그 당시 상황으로 본다면 공산주의 나라가 되지 않은 것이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승만이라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공산주의와 연합하려는 좌우합작을 철저히 반대하며 막아선 결과 우리가 오늘 이 자유를 누리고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한 좌우합작은 그럴듯해 보이는 신기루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좌우합작에 대한 삐뚤어진 기대감이 대한민국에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 대한민국 건국 전 3년의 역사를 통해 절대 연합할 수 없는 적들과 연합하려는 모든 시도를 끊어내야 할 것입니다.